캄떡, 티, 뚝덩떡, 커티, 시, 카 빗자루와 쓰레바퀴를 이용하여 청소하고 있습니다. 빗자루, 마이 꽉, 와, 레, 쓰레바퀴, 티, 딱, 하야. 이용하여, 도이 차이, 청소하다, 당콰사앗, 고, 있습니다. 깜랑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이용하여 청소하고 있습니다. ก랑탐ั사아 도이차이 ามสะอาดโดยใช้ไม้กวาดและที่ 아저씨들이 거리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저씨들 군룡 라온이 거리 타논 청소를 하다 탐캄사앗 고 있습니다. 깜랑 아저씨들이 거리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군룡 라온이 깜랑 탐캄사앗 타논 깜떡티 뚝덕라이 커티 능러이 혹십삼 떡커성카 주유소에서 직원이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주유소 빰남만에서 티 직원 파낙난 기름 남만 넣다 뜸고 있습니다. 깜랑 주유소에서 직원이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พนักงาน만유티ัง만ติม1 6 공장에서 전기 부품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공장, 부품, 진수원, 전기부품 진수원 파이파, 조립하다, 브라껍, 고 있습니다. 깜랑, 공장에서 전기부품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깜랑 브라껍, 진수원 파이파, 티롱안, 캄떡, 티, 독덩, 떡, 커티, 성카. 사람들이 고층 건물에 창문을 닫고 있습니다. 사람들 콘라오니 고층 건물 아칸숭 의ข 창문 나땅 닫다 쳇고 있습니다. 깜랑 사람들이 고층 건물에 창문을 닫고 있습니다. คนเหนี้กำลั 사람들이 고층 건물에 창문을 닫고 있습니다. 166. 3. 카. 사다리로 이삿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사다리. พันดสูงโลโดยใช้อี삿จิมของที่ย้ายอุมกีทาย้ยายคูอิู่있니다กำลังสาดารยโรอี삿จิมล้มกีโกอิู่있습니다กำลังย,ย้ายของที่ย้ายโดยใช้บันดสูงคำตอบที่ถูกต้องตอบข้อที่สองค่ะ 남자가 이삿짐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남자, 포차이, 이삿짐, 겸티야이. 운반하다, 야이. 고 있습니다. 깜랑. 남자가 이삿짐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포차이, 깜랑야이, 겸티야이. 남자가 이삿짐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감떡티 독덩떡커티시카 남자가 컴퓨터를 포장하고 있습니다. 남자, 푸차이, 컴퓨터, 컴퓨터 포장하다, 허, 고 있습니다. 깜랑, 남자가 컴퓨터를 포장하고 있습니다. 포착이 กํา 컴퓨터 남자가 컴퓨터를 포장하고 있습니다. คําตอบที่ถูก 걸레를 탈수기에 넣어서 물을 짜고 있습니다. 걸레 파키리우, 탈수기, 크릉탐하이행 넣어서, 넣다, 싸이 물을 짜다, 빗남, 고 있습니다. 깜랑 걸레를 탈수기에 넣어서 물을 짜고 있습니다. 깜랑 빗남, 도이깐 싸이, 파키리우, 나이크릉탐하이행 걸레를 탈수기에 넣어서 물을 짜고 있습니다. 감떡티떡커티카 물건을 운반하는 기중기입니다. 물건 싱 운반하다 크냐 기중기 짠입니다그 싱니ค <목소리> 물건을 운반하는 기중기입니다. 물건을 운반하는 기중기입니다. 땅을 팔때 사용하는 굴삭기입니다. 땅을 팔때 사용하는 굴삭 입니다. 땅을 파다 굿딘 때떤 사용하다 자이 굴삭기 큰 굿딘입니다. 그 땅을 팔때 사용하는 굴삭기입니다. 싱리 그큰 굿딘 티자이떤 그, 굿딘 깜떡 독덩떡 삼카 무거운 물건을 실어 나르는 지게차입니다. 무거운 낙 물건 싱커 실어 나르다 곤송 지게차 롯욕입니다. 그 무거운 물건을 실어 나르는 지게차입니다. 싱니그 롯 욕티 콘송 싱컹낙 무거운 물건을 실어 나르는 지게차입니다. 티 13, 카 나무를 자를 때 사용하는 톱입니다. 나무, 마이 자르다. 땀, 때, 떤, 떤. 사용하다 자이톱르의입니다. 그 나무를 자를 때 사용하는톱입니다. 싱리 <목소리> 그르의 티자이던 답던 마이. 감캄티 답. 덩답커티 삼카 못을 받거나 못을 뺄때 쓰는 장도리입니다. 못을 박다. 떡 따뿌, 거나, 르. 못을 빼다. 던 따뿌, 때. 던 쓰다. 자이, 장도리, 건, 입니다. 그. 못을 박거나, 못을 뺄 때, 쓰는 장도리입니다. 싱리크 컨티차이던 떡따뿌르던 따뿌우.못을 받거나 못을 뺄때 쓰는 장돌이입니다. 캄떡티 독 떵떡 커티는 카. 먼지나 쓰레기를 쓸어내는 빗자루입니다. 먼지, 훈, 나르, 쓰레기, 카야. 쓸어내다, 꽉, 빗자루, 마이 꽉, 입니다. 그 먼지나, 쓰레기를, 쓸어내는, 빗자루, 입니다. 싱리크, 마이 꽉, 티, 자이 꽉, 카야, 르, 훤. 먼지나, 쓰레기를, 쓸어내는, 빗자루, 입니다. 캄떡, 커티, 능 더 커티시 카 나무나 종이에 구멍을 낼때 쓰는 송곳입니다. 나무 또 마이 나르 종이 그라닷 구멍을 내다 저루때떤 쓰다 차이 송곳 사완입니다. 그. 나무나 종이에 구멍을 낼때 쓰는 송곳입니다. 나무나 종이에 구멍을 낼때 쓰는 송곳입니다. 감티 나이 커티 능째십커 전선이나 철사를 자를 때 쓰는 니퍼입니다. 전선 사이 파이 이나 르 철사 루엇 자르다 딱때 떤, 쓰다 자이 니퍼 김딱 루엇입니다. 그 전선이나 철사를 자를 때 쓰는 니퍼입니다. สิ่งนี้คือคิมแัดลวดที่ใช้ตอนตัดรวดหรือใส่ไฟคำตอบที่ถูกต้องในข้อที่1นึงนเปตอบข้อสค่ะบอนจีนาสเรกิลิสเลอดัมนินสเบักกีปิดะบอนจฟุนนารือสรกิขยสอดัตากวาดซ 쓰레받기 티따카야입니다. 그 먼지나 쓰레기를 쓸어 담는 쓰레받기입니다. 싱리크 그, 티따카야 티과사이카야르폰 먼지나 쓰레기를 쓸어 담는 쓰레받기입니다. 캄떡티 독덩 떡커티 능카 먼지를 떨어내는 먼지떨이입니다. 먼지를 떨어내다. 빠푼. 먼지떨이, 마이 빠푼. 입니다. 그 먼지를 떨어내는 먼지떨이입니다. 싱리그 마이 빠푼, 티 자이 빠푼. 먼지를 떨어내는 먼지떨이입니다. 캄떡, 티, 독덩, 떡, 커티, 성, 카. 나무나, 금속에, 구멍을 뚫는, 전기 드릴입니다. 나무, 또마이, 마이, 나, 르. 금속, 로하. 구멍을 뚫다, 쩌루. 전기 드릴, 사완파이파, 입니다. 크. 그 나무나, 금속에 구멍을 뚫는 전기 드릴입니다. 나무나 금속에 구멍을 뚫는 전기 드릴입니다.